아들이 죽은 지 이 년, 하루하루가 그렇게 힘들고 길었는데 벌써 이 년이 흘러버렸네요. 지금까지 죽을 힘을 다해 살았습니다. 싸웠습니다. 죽지 않고 일할 수 있게 하라. 비정규직 차별 철폐하라. 중대재해에 대한 기업의 책임을 강화하라. 그렇게 거리에서 외치고 찾아가서 만났습니다. 무엇이 얼마나 달라졌을까요? 여전히 밑바닥 노동자들은 비참하게 죽어갈 뿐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. 아들이 일했던 태안에서는 또 다른 생명이 다치고 죽어갑니다. 얼마 전 화물 노동자가 스크류에 깔려 숨졌습니다. 이번에도 잘못은 숨진 노동자의 부주의로 떠넘겨졌고요. 위험한 일을 한 사람이 하도록 만들어진 작업구조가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건가요? 하청의 재하청을 거치며 책임 소재는 불분명해지고 위험은 최저비용을 감수한 개인의 몫이 돼버립니다. 특조위 권고안이 나온 게 작년 팔월입니다. 위험한 현장에 의료 시스템을 갖추어야 한다는 권고안이 이행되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. 여전히 자본 앞에 노동자의 목숨은 뒷전입니다. 가슴이 갑갑합니다. 죽지 않고 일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게 왜, 왜 이다지도 어려운 일인 겁니까?